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골 때리는 재벌 2세 4명이 있어 찾아보았습니다. 돈 많은 악동이라 해야 할지 쓰레기들이라고 해야 할지 이 내용 꼰대가 알아보았습니다. 대만의 연예계를 충격에 빠뜨린 리쫑루이입니다. 85년생에 태어난 곳은 대만이고 국적은 중국, 금융회사 회장의 아들인 그는 몰래 찍은 영상으로 중화권 톱스타들의 이미지에 타격을 입혔습니다. 파티와 클럽에 자주 드나드는 것으로 유명했고 당시 60여 명의 여성과 관계를 가졌다고 알려졌습니다. 조사된 것만요. 사건이 드러나게 된 계기는 성관계 동영상을 자신의 컴퓨터에 보관해 놓았는데 2명의 여성이 그를 고소했고 경찰의 조사 중 성관계 동영상이 드러난 것입니다. 성관계 동영상 중에 한 여성은 바로 자신의 새엄마였고 관계를 맺는 그리고 자신이 찍은 동영상이 유출됐다는 것이죠. 약을 먹인 여성과 관계를 맺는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마약 사용 그리고 성폭행. 수십 일을 도망다니다가 변호사와 함께 자진 출두하고 이후 재판 등을 거쳐서 20년형을 선고받았답니다. 트레버스베이너는 호주의 담배 재벌 2세입니다. 부모님이 세운 현지 담배회사 프리초이스를 물려받은 어릴 적엔 운동에 두각을 드러내며 호주 풋볼리그에서 선수로 뛰었습니다. 그러나 허리 부상으로 선수 생명을 접은 그는 패션 모델로 진로를 돌렸는데 이때부터 놀기 시작한 거죠. 모델 활동으로 알게 된 여성들과 매일 밤 자신의 저택 캔디숍 맨션에서 환각 파티를 즐긴답니다. 눈에 띄는 여성들을 선택한 뒤 아내와 함께 잠자리를 갖는다고. 와. 한편 트레버스는 한 인터뷰에서 내 잠자리에는 평균적으로 여성 4명이 있다. 하루에 5번 정도 성관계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 사진, 2명의 여성의 목줄을 채워 걸어가는 사진이 공개돼 놀라움을 안겼죠. 이런 부류는 대체로 윤리의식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샤마무린, 그는 러시아 부동산 재벌의 손자로 길에서 사람들에게 접근해 자신이 원하는 행동을 하면 돈을 주겠다고 하며 엽기 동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유튜브에도 올리고요. 길에서 처음 본 여성에게 옷을 벗게 하고 남자친구와 함께 있는 여성과 키스를 하기도 하고 소변을 먹으라 하는 등 충격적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행동들의 대가로 돈을 지불한다네요. 25에서 60만원 정도 주고 이와 같은 행동을 시킨다는데 돈 주고 이거 시키는 사람도 그렇고 이런 일을 돈 받고 한다는 사람도 참. 마지막으로 소개할 사람은 진짜 막 사는 재벌 2세 이선 카우치입니다. 그의 아버지 프레드 카우치는 금속 공장을 운영하는 사업가이고 유명한 부자라네요. 이선 카우치는 16세에 음주운전으로 4명을 숨지게 했는데 혈중 알코올 농도 기준치 3배였답니다. 재판 판결이 부자병을 앓고 있다 하여 보호감찰 10년을 받죠. 이게 무슨 처벌인지 참. 사람을 4명이나 죽였는데. 또 부자병은 뭔가요? 부자병은 실제 병이 아니고 사회 병리적 현상이라고 합니다. 여튼 미국 내에서도 이 솜방망이 처벌에 논란이 있었는데 10년 보호관찰 기간 받았으니 조용히 살면 되는데 또 다시 술 마시는 동영상을 트위터에 올려 문제가 됐습니다.
이외에도 관찰기간 동안 지킬 사항들을 지키지 않고 멕시코로 도주하고 멕시코에서 체포되었으나 보석금으로 풀려나고 미국으로 송치되었는데 이걸 또 거부하다가 압송돼서 강제로 깜빵에 갇혔다네요. 마무리합니다. 재미로 찾아보긴 했는데 재벌 2세 막 나가는 삶을 보며 저희는 재벌 2세가 아니더라도 정상적으로 살았으면 합니다. 돈이 많아 정신 나간 놈들 같아 부럽진 않네요.